안녕하세요. 톡톡김박사입니다. 후. 자, 오늘은 바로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를 할 건데요. 자, 낚시를 할 건데, 어우, 지금 커비가 되네. 누나! 낚시해야지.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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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낚시하겠습니다. 낚시. 에이. 처음에는 실패네요. 제가 신기록을 낚았습니다. 이게? 이게 다야? 에에에에. 자, 신기록이 뭐냐? 가볼게요. 바로 이겁니다. 어우, 이거 참, 이거 잡느라 제가 얼마나 힘든 줄 아세요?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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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부터 제가 한번 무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장착하고 있는 건 바로 몰포 소드 플러스 별.
머리를 조금 펴.
이거 업그레이드 있죠? 강화. 네, 한번 강화하면 강화를 하지 못해. 이게 너무 아쉬워요, 여러분들. 자, 그 다음 바로 풀메탈 커터. 자, 이거는 멋있게 날리는 거죠. 기술을 보여주겠습니다.
아, 이제 그만 빗어, 아파.
끝판왕이죠.
이제, 이제 머리만 비.
어딨냐?
이제 이제 머리를 묶어주겠습니다.
이거 커졌죠?
머리를 묶어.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이거 진짜 강한 거죠. 다음은 드래고닉 별입니다. 플러스 원. 자, 이건 일반적으로 불을 뿜을 수 있지만 날아서 하면 드래곤으로 변신하죠. 슈. 이거를 상대방에게 박치기를 하면 이렇게 빵! 더 세게 됩니다. 어, 이거를 더 세게 불면 이렇게 크게 됩니다. 무시무시하죠? 자, 다음에는
오빠!
타임 크래쉬! 자, 이거는 뭐든지 다 죽여버리는 겁니다.
어?
자, 일로 오세요. 자, 여기입니다. 비밀의 방. 샌드박스. 샌드박스 아니야? 압니다. 쓰리, 투, 쓰리, 투, 원. 일. 우주 최강 방귀 폭발! 야! 우주 최강 방귀 폭발! 여기 폭발! 자, 이렇게 사용하고 나면 이게 사라집니다. 자, 그 다음은 마스크 해머. 엄청 강력한 거죠. 자, 이거는 이렇게도 가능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컴퓨터 보고
회오리도 사용 가능합니다. 좀 비슷한데? 못, 못 사용하는 기술이 하나 있어가지고 하이라이트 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야 버스! 자, 이렇게 하면 회오리가 방어해줍니다. 스페이스 와이저 하! 자, 이거는 이렇게 조절해가지고 가능하기도 하고 최종 단계는 이렇습니다.
그러면 컴퓨터에 와요.
블랙홀. 쫙! 일반, 일반, 그 다음에 이거 더 센 거
컴퓨터에 보야 내가 이걸 자꾸 기술
라면
안 아프게 해.
어, 뿜! 이런 게 생기죠. 이거 폭탄입니다.
아.
다음 오토 서치밤, 오토 서치밤.
엄마 이제 됐어?
자, 이거는
엄마 이제 컴퓨터 내가 볼게.
이거 이렇게 하면 줄이 생기긴 하는데 이렇게 연결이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더 세게.
이렇게 이렇게 연속 가득. 이렇게 또 이렇게 조절도 가능한데요. 재밌는 거 한 가지! <laughs> 재밌다. 스톰 토네이도 하는 엄청난 회오리를 일으키는데요. 어, 엄청난 토네이도를 몰고 다닙니다. 이거를 점프해가지고 하냐? 쫙!
아이,
자, 공격 B 버튼을 누르고 누, 또 누르면 이렇게 빡!
오빠, 오빠, 다 안 줘.
이렇게. 아, 조용히 해.
응, 다 안 될 거야.
자, 이렇게 많은 방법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엔 트윈 드릴. 자, 이거는 많이 드릴맨이랑 비슷하게 생겼죠? 업드맨. 어, 뭐야, 이 기술 있는 건 진짜 처음 봤다. 두두두두. 이렇게 닌텐도 위에서 별의 커비에서 할 수 있는 리듬입니다. 볼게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가는 곳마다 크리스탈을 하는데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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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것도 나뉩니다. 세 개는 아니죠. 두 개, 이렇게 세 개는 아니죠. 이렇게 움직여줘. 어떠세요? 참 멋지죠? 마지막! 아이스! 자, 이거는 빠른 움직이죠? 촤. 마침 마침 뭔가 좀 스케이트를, 피겨 스케이트, 어? 피겨 스케이트를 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자, 리뷰 어떠셨나요? 좋죠? 자, 일단 이거 장착해 줍시다. 네. 역시 이게 최고야. 자, 이제 가줍니다. 숨겨진 능력 보여, 경기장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헛.
아, 이제는 접수해야겠죠? 아, 귀찮으니까 그냥 메타나이트 컵으로 갑니다. 갑시다. 여기 리필점입니다. 리필점. 어이, 아주 좋은 곳이죠. 아, 그냥 안 먹고 가도 돼요. 왜냐면 체력바가 두 개다. 그리고 체력도 많다. 야! 이렇게 큰 놈도 나온다고 말이에요. 야! 삼 단 가스! 구, 구 단, 삼 단! 야! 효리! 이렇게 나오기도 하는데요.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그럼 안녕!